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어.
근데 그런 상황에서 <laughs> 굉장히 침착한 게 좀 부럽더라고요.
오.
네.
그럼 혹시 우연 씨한테 약간 어른스러운 행동으로 조금 감동했던 에피소드가 있으신 분 있을까요?
아, 저 최근에요.
네. 오, 있어요?
네, 그 좀 개인 스케줄을 요즘 다니고 있는데 그때 이제 새벽에 제가 아침에 딱 일어나서 세수를 하려고 거울을 보는데 그 앞에 편지가 놓여 있더라고요.
오. 음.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말을 전해줬던, 그래서 굉장히 감동받았어요. 네.
오, 좋네요.
<laughs> 부끄럽나요?
네.
<laughs>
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멤버들의 티엠아이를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네.
네.
이번에는 바로 단과의 퍼포먼스를 저희가 배워볼 차례입니다.
오.
자, 나나쌤과 루시쌤은 헤드셋 마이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네.
저희도 착용을 하고 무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그, 그, 그게 제 거 같아요.
어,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